바로 내려.
바로 내려. 일 인 일 치킨인가 보다. 가까야. 아쉽다 아쉬워. 아씨 배고픈데 오늘 아무것도 안 먹을 거래. 거짓말쟁이. 이따가 소주 한잔 할 거면서.
없는 것 같은데.
없으면 마음껏 드세요.
없다. 근처에도 없냐?
파이난, 파이난 두 팀. 찰리는 못 봤다. 너무 빨라서 쟤네가. 나감 탐방 다 없고.
음. 음.
빰빰빰빰. 아 역시 존나 맛있어 여기. 디엠알이 안 주네. 근데 여기 연막권총 남는다 여보.
어,
네.
나도 지금 디엠알이 없어서.
음, 칙패드 말씀 되겠다. 와 삼조끼 뭐야.
그런 게 남아.
보정기 괜춘 나는.
치크패드?
민경이를 못 봤네.
나,
아 먹었어 먹었어. 나 먹었어. 집에서 먹었어.
네.
네.
배율도 없고. 대탄 맞네.
배율?
음, 대탄. 아, 민경이 먹었어.
오케이. 여기 빵댕이 보드 있다 여보야.
아니야. 나 구상도 없어, 지금. 파밍 계속 해야 돼.
분배해줄게 만나서 없으면.
음,
나간도 안 내렸잖아. 나간? 아니다. 우리가 여기 그냥 바로 올릴까? 삼백 필요해요, 이노형?
있어.
네. 나 구상 여섯 개.
여기 스, 스크스?
아, 괜찮. 뭐 안 먹는다며. 어, 핫핑크 죽었다. 이십사 번.
에헤?
핑크 형님.
<laughs>
흰이랑 같이 하나, 지금? 어, 이십사 번 일어났다. 안 돼.
왜 안 돼? 네가 죽여야 돼서?
어, 아니, 아니. 저기 잘해. 핑크 형 잘해. 야, 까까야. 이 정도면 되니?
응. 아이, 거람.
나 그만 좀 처먹고 싶어. <laughs> 빨리 와.
아, 움프 먹었다. 딴자 먹어라.
사배 있네.
<laughs> 아, 그러네.
열 배.
육백, 육백, 육백 가는 중. 나가자, 형. 나간까지.
도핑하고 이제 나가면 되겠다.
내려놨어.
이십사 번 다 살리겠다.
내려놨어, 내려놨어.
어, 아.
내려놨어.
뭐야? 면상에 쌌네, 그냥. 아, 이십사 번 쟤 하나 남았는데. 누가 안 잡아주나? 아, 잡지 마라, 그냥. 아싸리 맞짱 뜨게.
<laughs>
여기 수직.
수직 괜찮고, 보정기나 제동기 남으면 받아요.
아, 보정기 있-
아, 아까 있다 했잖아.
아, 아, 몰라, 못 들었어. 아, 있으면 뭐 먹고 없으면 말고. 괜춘?
얘가 이런다고.
내가 주는 거 먹기 싫었구만.
아, 아니요.
<laughs>
아, <laughs> 그게 아니라.
얘가 이런다고, 얘가. 너 끼고 있는 거 뭔데, 하나?
나 소염기랑, 둘 다 소염기네.
줘, 줘. 어, 하나 줘. 나 보정기 두 개 다 있어.
고맙습니다.
네, 하틴에서 살리네? 하틴인가?
양념이 뽑았다. 나 나안 가다 판자 찾아올게.
음, 네.
루이스 총소리 있다. 파이난 능 같은데?
응.
파이난 능 여기? 뭐야, 이쯤 아니야? 모르겠다. 오 번 디올 애들이네. 야, 디올 씨이오 죽었다 형. 윤호 형 디올 죽었어.
어, 어떡하라고.
이 새끼 바사인데? 아닌데?
가사 아니야. 아직 뒤로 살아있어. 살았네. 다시. 다시 기절. 디올 다시 기절.
아, 또 죽었네.
바켈.
아, 그거 했나봐, 그거. 살리는 거.
이봐.
아니 아니 아니. 블루칩. 아예 확실히 찍혔었어.
음,
육백 갖고 갈게요.
오 번이네.
네.
얘네 오 번이야. 거기서 싸워 지금?
십육 번하고 오 번하고 싸우는 것 같은데?
아이고, 그거 간다고? 나도 가는 중. 나 개멀어. 사 번님 올려줘요 같이.
볼 거야, 볼 거야. 그냥 안 가.
일어났다. 다 잡았다.
오 번 이겼다.
음, 십이 번도 껴있어?
살리려면 파이난 올 것 같은데.
하나 봐 그럼. 나 양육 찾아야 돼. 카친에서 쏜 거 같던데.
아니, 싸움.
십이 번 남았어 아직. 한 턴 빼가지고 살릴 수도 있겠다. 오 번 끝났다.
끝났다, 오 번.
음, 확인했어. 자기장이네요. 너무 오래 있었어. 가 있을게.
응.
할리 애들이 진행했을 수도 있어. 그거까지.
네, 확인이요. 찰리 케이블 올라간 것 같은데. 케이블 총소리 있었어. 보고 가깝다. 보급 한 이쯤? 아, 난 양용이가 개 궁금한데 이 새끼 어디 갔지? 살렸다. 내 머리 위에 칠 번 있고. 여기.
거기라고? 거기 숨소리 안 들렸는데?
거기도 났어. 한 여기?
어그 소리 들리긴 했어요.
음, 소리 났어요.
어, 좀, 음, 음, 나도 그 소리 들었는데 좀 멀었는데? 아, 오케이.
뭘로? 칠 번, 육 번 새 거야. 아예 뜬 거 없어. 여기 연막고초 남고. 자기장 제발. 나이스!
앞에 사람.
아이고.
사 번.
확인했고.
왼쪽으로.
아, 집 뒤에 숨어있었네.
어디에요?
사소리.
그냥 집 안에 다 있대. 여기. 사 번 핑.
집 안에도 있어. 아우, 씨. 더럽게 아프네.
다리, 다리에도 차, 씨. 다리에도 사람 있어요.
네.
내 앞에 사운드.
어, 죽겠다, 씨.
와, 이거 올렸다고, 여길?
배 아파.
뭐야, 이 새끼? 여기까지 하나 올렸다, 형?
조심 조심. 나 안 걸렸어. 케
이러면 우리가 cave를 가. cave에서 총소리 없었잖아.
cave에 애들 애들 있었는데? 얘네가 내려온 건가?
있었다고?
맨 처음에 있었어.
보급이 두 개네.
링스.
나 판쳐. 가까이 일로와.
가는 중. 앞에 보급, 으아!
양용이 내 앞에.
보급, 뭐 여기도 있노?
사플 좀, 사플 좀. 아, 그냥 쏠걸. 씨발, 아까. 올린다, 형, cave. 가까이 저기 올려줘. 가는 중.
cave에 사람 있어요.
네.
어디에?
cave에 그냥 있어요. 동굴 위에. 한차 한 명 들고 있다. 싸운다. 양용이 다운.
응.
여기로 갔다. 살리러 갔는데? 나이스.
그럼 하나 끝?
이러면 끝 아니야?
바사야?
어, 바다 같은데?
우리 뒤에 올라오는 거 봐야 되는데.
여기서 샷 들어, 샷 들어왔는데, 얘네한테?
어, 얘네 차 떨어진 애도 있었어.
음. 뭐야. 나한테 감자 들어왔어. 여기 있다, 핑.
응. 어, 내 뒤, 잠깐만.
빼, 빼, 빼. 한번 던져놨어. 빼라고.
길. 응.
빼.
누웠자.
바위까지.
바로 앞, 여기 바로 밑에.
아, 오른쪽. 아, 빼지, 여보야. 기어가볼게. 내 뒤에 있어. 화염병 던져줬는데, 빼라고.
음.
나 업고 가줄래, 형? 차라리?
바위까지 가버려 그냥. 걸리면 뒤지는 건지만.
싸우고 있어.
그냥 뒤지니까 나가네.
저기 앞에 있네.
어디?
앞에 언덕?
어, 여기?
아,
그냥 집으로 내릴게요, 한 턴.
내린다고?
어, 나 갑바가 없어. 저 보급에서 먹어야 돼. 지금 얘네도 둘 정도 죽였어. 얘네가 양용이 잡은 애들이야, 판처로.
뒤에 거엔 없어.
아니야.
맞아, 십구 번. 얘네가 판처로 잡았어, 양용이.
그래?
음, 얘네 맞아. 킬로 보고 있었어.
그러네.
맞지?
킬로가 두 팀이었어. 두 팀이어가지고.
응, 십구 번 맞아, 얘네. 판처로 잡더라고, 육 번. 우리가 육 번 마무리한 거고. 십구 번 애들은 매달려 있었나봐, 따개비 쪽. 이거 내 머리 위에 개 많네, 애들. 야, 이십사 번 잘 쏜다. 많이 잡네. 엔딩이 어딜까요? 나이스. 아, 이거 일 번 다 내려오겠다. 어떡하지? 나 못 막을 것 같은데?
집사? 부집사.
잠깐만, 잠깐만. 일단 최대한, 최대한 안 내밀게.
나 봐줄게. 오른쪽은 내가 봐줄게.
음, 나 일 번 핑 보는 중, 일 번 핑.
내가 이쪽 봐줄 수 있어.
음, 나 일 번 핑 보고 있어. 이 새끼 오다가 보급 한번 터치할 것 같은데? 어, 또 깜빡 갈아야지 이러면서. 왼쪽 민가 애들이 많아, 두 팀이야. 아마 넘어올 것 같아. 그냥 케이블에서 찍히는 거 조심해.
나 밥, 집안이라서 괜찮아.
나도 조심해야 되구나. 에미사고가 몇 번이야? 이십사 번인데? 오른쪽 내려온다. 한 번 핑.
여기 정확히 일 핑, 정확히 일 핑.
어디서 쏘는 거야? 내 쪽에서 안
바사. Cave 얘네 안 내밀겠다. 오는 거 다 빨겠는데.
그치. 위에 싸우는가 보다.
그니까 왜 싸우지? 이거 보급 링스라 했나?
아,
어.
올라가려고?
올라가긴 해야 되는데. 근데 찍힐 것 같아. 지금 왼쪽 애들 뛸 때 가져야 되는데. 십구 번 죽었다 형. 이십오 번한테 밀렸다.
아씨, 다 보이네.
사망했고. 이십오 번 한 명 죽었네. 올리자 올리자. 내 머리 위에 있다. 내 머리 위에 있다. 내 머리 위에 있다. 감자 넣어줄게.
에피.
이게 안 죽어?
삼 번 피.
성곽 까놨어. 차라리 거길 써야겠다. 나 내 머리 위에 위험하다. 이 대 이 대 이 같은데? 그지?
한 명 죽었거든?
어, 화염병 킬 봤어. 아, 씨발, 각 다 나오네. 어우, 자기장 개꿀! 이렇게 보면 안 보이지, 여보? <clears throat> 여보?
응, 응, 응.
이렇게 일 인칭에서 안 보이면 안 보이는 거야. 어, 얘 싸우는데 오른쪽 올리자.
응.
아, 오른쪽에서 죽었잖아, 얘가. 엄마가.
어?
삼 대인가?
모르겠어.
발소리 들린다.
기다려봐, 나 다 올렸어.
오른쪽 둘이다.
기다려, 천천히 해. 나 다 올렸어. 아, 이거 못 가네, 일로. 아, 좆됐다. 일로 못 가, 일로 못 가. 하나 더, 여기.
아이씨. 나 죽었다. 아, 안 죽었다.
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한참 내려야겠다.
머리 위에 있다. 머리 위에 하나. 아, 나 떠, 나 떨어지면 안 되는데. 형, 인이니까 그냥 있어봐. 칠 번 애들이 다 살았구나. 아이씨. 나 위에 있는 줄 아네. 내려온 거 없어, 아직. 아직 위에 있다. 일 번 핑 쏜 거야.
딱 뛰어내렸다.
아, 저기 왼쪽. 와! 머리 위에 하나? 나이스! 라스트 일 대일. 연막 있어? 나 연막 있는데.
얘 이쪽에 있었잖아.
나 다 왔어, 형.
아니, 얘 여기 있었다고.
아, 그래? 까비.
아, 바로 앞 바로 소리 들잖아.
살리는 거 몰라. 뛴다. 탄 갈고. 일 대일이야.
나이스!
와.
후후! 얘가 나 잡은 얘가 얘구나. 어우.
와.
야, 역시 이노형.
아, 숨도 참고 봤네.
아, 너무 잘해. 나이스.